자, 안녕하십니까. 박군TV, 두리광고TV를 사랑하고 시청하는 옥천의 동네방네삶는족족 임성빈입니다. 자, 저희 가게를 잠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요 보시면은 뒤쪽에, 예. 자, 허벌판이죠. 뭐 장사 되겠냐 안 되겠냐 따지지 마시고, 자, 허벌판에 요 가게가 있습니다. 예. 제가 현재 운영 중인 동네방네삶는족족. 예. 가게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. 예. 참고로 오늘 쉬는 날입니다. 예, 쉬는 날 좀 이따 붙여놔요. 아직 안 붙였네요. 자, 오늘 정기휴일. 정기휴일 요거 딱지 이거 붙여놔야 돼요. 예. 자, 가게 내부로 들어왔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예. 가게 내부 보이시죠? 예. 저 오늘 시간이 핫타임 몇 시야? 이거 보이시죠? 예. 11시 59분. 예. 그리고 우리 좋아하는 동생 박군TV 작년 3월부터 이거 붙여놨는데 광고비를 안 줘요, 님이. 그래갖고 뛸까 말까 생각 중인데 이번 달 안에 광고비 들어오면은 안 뛰고 안 들어오면 뛸라고요. 예. 자, 많이 사랑해 주시고, 예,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우리 저 두리광고 아우도 뭐 후원은 하지 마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거 저희 메뉴판, 메뉴 가격이 어떻게 되냐? 예. 아이고, 이거 잘 안 되네. 초짜라. 예. 초점을 못 맞추네. 예. 광고는 뭐 뭐야, 씨, 님이. 예. 메뉴는 뭐 가격은 거의 뭐, 예, 거시기 하죠. 예. 오늘 가게 쉬는 날이라 가게 이제 청소 다 하고, 요 우리 이제 제일 중요한 종물 지금 데우고 있죠. 이제 올라오면 꺼야 돼요. 예, 참고로 종물은 가게를 안 해도 매일 끓여줘야 됩니다. 왜? 상하니까. 예. 그리고 저는 옥천에서 족발집을 지금 8년째 운영 중인데요. 네.